모양이 아 있구나. 오케이, 자, 마지막 하나. 자, 너희에게 너무 힘든 실현을 줍니다. 이것만 하고 잠깐 쉴게요. 자, 전개해 보세요. 한 세 줄 나올 거예요. 어, 이면지 줄까 차라리? 이면지 줄게. 정리되고 남은 식만 답으로 써놔. A 더하기 B 더하기 C라는 일 차식이고요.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에서 A, B, B, C, C, A 뺀 거 위에 있는 식 곱한 거예요. 얘는 항이 세 개고요. 얘는 항이 여섯 개니까 총 열여덟 개 항이 나올 거예요. 이면지 풀 때 첫 번째 이거 곱해가지고 한 줄, 이거 곱해서 한 줄, 이거 곱해서 한 줄, 그 다음에 지워나가면 간략하게 뭔가가 나올 겁니다.